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14장 16절에서 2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4장 16절에서 24절에 있는 말씀까지입니다. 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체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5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 거리와 골목으로 나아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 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예. 자, 내 집을 채우라 세 번째 시간, 오세요 모든 것이 준비되었습니다. 오세요 모든 것이 준비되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떤 사람이 잔치를 이제 배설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의 관습에 의하면은 두 번을 초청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잔치를 이제 계획할 때에 우리가 이제 이런 잔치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오십시오라고 이제 초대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모든 것들이 다 준비되어졌을 때 한 번 더 초청을 하게 됩니다. 그래, 다 준비되어져 있으니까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16절이 첫 번째 초청에 관련된 말씀이고 17절이 이제 두 번째 초청과 관련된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잔치를 배설하는 집주인이 종들에게 나가서 이제 초청장을 뿌리도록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종들이 나가서 이제 초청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잔치를 베푸는 집의 종들은요, 초청 대상자가 듣든지 아니하든지 그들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초청하는 거예요. 초청하는 거예요. 오든 말든 듣든 아니든 주인이 명령을 내렸으니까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그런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라 했으니 믿지 않은 자가 듣든 아니하든 오든 오지 않든 전하는 거예요. 전하는 거. 그게 교회의 사명이고 성도가 가져야 될 중요한 사명 가운데 하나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그 종이 나가서 하는 얘기가 뭐냐? 그게 뭐냐? 오늘 설교의 제목이에요. 오세요. 모든 것이 다 준비되어져 있어요. 오세요. 여기 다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모든 것들이 다 준비되어져 있으니 우리 주인이 잔치에 참여하셔서 한번 오시면 좋겠습니다. 오세요. 모든 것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모든 것이 다 준비되어져 있는 곳이에요. 여러분, 오늘 잔치를 베푸는 사람은요, 먹을 것, 마실 것 풍족하게 다 필요로 하는 것들을 다 준비해 놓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종들이 나가서 오세요, 우리 잔치에 하는 집인데 다 준비되어져 있다고. 여러분, 교회는 잔치를 배설하는 곳이에요. 잔치를 배설하는 그 교회는 모든 것들이 다 준비되어져 있는 곳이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뭐가 준비되어져 있느냐? 교회가 먹을 것이 준비되어져 있느냐? 뭐가 준비되어져 있느냐라는 거예요. 교회는 이런 것들이 준비되어져 있는 거예요. 오세요. 모든 것이 준비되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교회는 영적으로 세상의 모든 죄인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져 있는 곳입니다 라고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영적으로 세상의 모든 죄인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죄인들을 용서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져 있는 것이 교회이고, 또 모든 죄인들에게 구원의 은혜가 베풀어질 준비가 되어져 있는 것이 교회이고, 이 교회는 뿐만 아니라 가난 자에게 생수의 강이 되어지고 또 슬픈 자에게 기쁨을, 절망한 자에게 소망과 용기를 준비하고 있는 곳이 어디냐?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예. 왜 그러냐? 여러분, 교회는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있는 것이 교회입니다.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가 있는 곳이 교회인 거예요. 교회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교회에 여러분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의 생각과 뜻을 이 교회를 통해서 전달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교회는 성령의 위로와 또 성령의 도우시는 힘이 있는 곳이 교회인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영적으로 다 준비되어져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곳에 오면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 음성을 듣게 되고 이곳에서 위로와 힘과 용기와 지혜를, 하나님의 능력과 영적인 것들을 공급받을 수 있는 곳이 교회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준비되어져 있는 것이 교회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준비되어져 있으니까 당신이 우리 교회에 오시면 하나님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와 소망을 얻게 될 수 있습니다라고 믿음으로 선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렇게 종들이 모든 것들이 다 준비되어져 있으니 오세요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거절을 하게 됩니다. 밭을 샀으니까 내가 나가봐야 된다고 해서 나갑니다. 또 한 사람은 소를 샀는데 시험하러 내가 가야 된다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소도 살 때에 건강한지 아닌지 미리 체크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사놓고 체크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오늘 소를 산 사람이 내가 시험하러 가겠다. 사놓고 시험을 하는 거예요. 이게 건강한 소인지 아닌지. 그리고 어떤 사람은 장가 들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오늘 밭을 산 사람이 내가 나가서 좀 일을 해야 되겠다. 그때 그 뒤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잔치집에 초청을 한 종들에게 양해를 좀 구한다. 양해를 좀 해다오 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씁니다. 그리고 소를 산 사람이 시험차 내가 가야 되니까 또 뭐라고 하냐? 양해를 좀 해다오. 근데 장가든 사람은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예, 네. 그런 얘기도 안 해요. 그냥 단번에 거절을 하는 거예요. 단번에 거절을 하는 거예요. 단번에 거절을 하는 거예요. 가면 갈수록 단번에 거절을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양해도 나오고, 아유 미안하다고, 죄송하다고, 다음 주일에 뭔가 시간이 있어서 세풍교회 전도 초청잔치에 내가 참석하지 못한다고, 중요한 일이 있어서. 근데 단번에 거절하시는 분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얘기를 듣고 주인이 와가지고 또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권하여 네 집을 채우라 라는 이야기를 주인이 하게 됩니다. 강권하여 네 집을 채우라. 여러분, 강권하여 말의 의미는 뭐가 되겠습니까? 머리 끄집어 잡고서라도 데리고 와.
여러분, 그 얘기가 아닙니다. 강권하다라는 말의 의미는 끝까지 설득을 하다라는 거예요. 끝까지 설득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저들이 단번에 거절한다 할지라도 아유, 거절하니까 그렇지, 저 사람은 그런 사람이지 하고 돌아서는 것이 아니라 인내하면서 끝까지 끝까지 가서 설득하는 것이 강권하라라는 말의 의미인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요, 단번에 거절을 하는 거예요. 점점 점점 더 완악해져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전도한다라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닌 거예요. 전도하면 자칫 잘못하면요, 욕바가지 얻어먹을 수도 있는 거예요. 예. 사람들이 더 점점 점점 완악해져 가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끝까지 끝까지 인내하고 설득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갈라디아서 4장 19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읽어볼까요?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라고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에, 전도할 때에 내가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끝까지 끝까지 저 사람이 거절을 한다 할지라도 목표가 설정이 되어져 있으면 해산의 수고를 하는 거예요. 끝까지 끝까지 설득을 하고 이야기하고, 그래서 그가 듣든지 아니하든지 거절을 하든지 또 찾아가고 또 방문하고 또 이야기하고, 우리 교회가 이런 것들이 다 준비되어져 있으니 한 번 오라고, 한 번만이라도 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해산하는 수고, 그 수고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보험회사 판매원들도요, 한 번 한 번 여러분들에게 두들기고 이 보험 상품이 좋으니까 이거 한번 들어보십시오. 아유, 내가 다른 보험 있으니까 안 든다고. 예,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그런 가는 판매원이 어디 있습니까? 또 찾아오고 또 찾아오고 또 찾아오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본인의 매출을 올리지 않습니까? 하물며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에 저 해산하는 수고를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끝까지 끝까지 설득해서 데려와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강권하여 내 집을 채워라라고 말씀하셨는데 강권하여 데리고 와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간이 너무 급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거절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오늘 잔치를 배설하는 사람이 종들에게 그래 나가, 그래도 나가, 그래도 나가, 나가서 또 전해야 돼, 나가, 나가. 시간이 촉박한 거예요. 시간이 너무 급한 거예요. 여러분, 다른 것들은 다 연장을 할 수가 있어요. 왜? 생명과 관계가 없기 때문에 다른 것들은 지금 안 해도 연기해도 되는 거예요. 그러나 복음에 관한 것은 여러분, 이거는 생명과 연관이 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오늘 하나님이 그 영혼을 데려가신다면 여러분 어디로 가겠습니까? 예, 천국 아니면 지옥 아닙니까? 그 지옥불에 가는 거예요. 예. 그 생명은요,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 아닙니까? 오늘 제가 이렇게 건강하다 할지라도 내일 하나님이 불러가실 수도 있는 것 아닙니까? 그 시간이 너무 급박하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강권하면 따라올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밭 산 사람, 소 산 사람, 장가든 사람, 이런 사람들은 거절했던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나가서 종들한테, 야, 가난한 사람들, 몸이 불편한 사람들, 앞이 보이지 않는 사람들, 예, 그런 사람들 데리고 오라라는 거예요. 갔더니 오시는 거예요. 오시는 거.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종들이 그래도 빈자리가 남아 있나이다. 오시는 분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오시는 분들이. 거절하는 분도 있지만은 오시는 분들도 있더라라는 거예요. 강권하면, 끝까지 설득하면 거절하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시는 분들도 있더라라는 거예요. 따라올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구원의 잔치가 소중하고 가치가 있기 때문이다라고. 여러분, 오늘 주인이 다 빈 자리가 채워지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24절에 전에 청하였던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맛을 보면 얼마나 얼마나 기가 막힌, 그 기가 막힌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잔치를 배설하고 초청을 했던 거예요. 그만큼 이 잔치가 중요하니까, 그만큼 이 잔치에 참여를 하면 기가 막힌 일이 이루어지니까. 여러분, 왜 우리가 믿지 않는 분들에게 강권하여 하나님의 집을 채워야 됩니까? 구원의 잔치가 소중하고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닙니까? 이 생명을 전하는 것이 어떤 것보다도 가치 있고 소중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화면을 보시면 1869년도에 태어나셔서 1944년도에 돌아가셨던 최권능, 이분의 본명은 최호봉이라고 하시는 분이신데, 이분이 나중에 성령의 권능을 받아가지고 전도를 해요. 이분이.
어느 날 밤에, 그것도 11시, 12시. 여러분, 우리 지금도 세풍리에 보시면 8시부터 주무시는 분들이 있어요. 8시부터 준비하고 제가 이렇게 돌아다니면 불이 다 꺼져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야, 그래서 제가 놀래요. 서울의 도시에 있다가 여기 오니까 뭐 8시, 9시면 다 불이 꺼져 있어요. 예. 일찍 주무세요. 많이 이제 노동도 하시고 하시니까. 예. 11시, 12시면은 한참 주무실 때 아닙니까? 그때에 가가지고 세풍리 골목골목에 다니시면서 불이야 불이야라고 소리를 치는 거예요. 불이야 불이야라고. 밤 11시, 12시 세풍리 골목골목에 다니시면서 불이야 불이야라고 소리를 치셨던 거예요. 사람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자다가 깜짝 놀라가지고 나오면은 웬 불이냐, 어디에서 불이 났느냐, 어느 집에서 불이 났느냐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웬걸 불이 나는 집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목사님한테 호통을 치는 거예요. 불난 집도 없는데 왜 불이 났다라고 얘기를 하느냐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목사님이 주민들을 다 모아놓고 하는 얘기가 지옥불이 났다라는 거예요. 지옥불이. 당신들이 지금 예수 믿지 않고 죽으면 지옥불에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내가 불이 났다 불이 났다라는 것은 지옥불이 너희들에게 임했다라는 거예요. 그 지옥불에 너희들이 피하지 아니하면, 피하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이야기를 듣고 사람들이 뭐라고 하느냐, 미친놈이라는 거예요. 미친놈이라고. 목사님한테 미친놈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 미친놈이 어디냐라는 거예요. 그런 소리를 듣고 불이야 불이야라고 하면서 동네를 사방 곳곳에 다녔던 분이 이 최권능 목사님이에요. 그랬더니 몇십 년 후에 그 지역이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분이 세운 교회가 72개가 교회를 세웠던 거예요. 그렇게 해서 불났다 불이 났다 해가지고 미친 소리 들어가면서 복음을 전했던 거예요. 그랬더니 72개의 교회를 이 목사님이 세우셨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분이 동네 방방곡곡 다니면서 지옥불이다, 불이야, 불이야 라고 외쳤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영혼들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 믿지 않은 영혼들, 세풍에 믿지 않은 영혼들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전도할 때에 전도 방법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고구마 전도법이라는 것이 있어요. 계속 찔러보자라는 거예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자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호박 전도법이라는 것도 있죠. 호박 전도법. 예, 그게 뭐냐?
호박같이 둥글둥글하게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해도 웃어 넘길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더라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웃음으로 넘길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또 이슬비 전도 편지가 있어요. 이슬비 전도법. 예, 편지를 전하고 전화를 하고 이렇게 하자라는 거예요. 다양한 전도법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전도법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 예. 그 모든 전도법은요, 사랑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랑이 있어야. 여러분, 그런 사랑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2장에 보면은 중풍병자를 앓고 있었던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친구들이 이 중풍병자를 업고 어떻게 합니까? 예, 침대에 누워가지고 예수님이 거하고 있는 집 옥상에 올라가지고 지붕을 뚫고 그 환자를 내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때 이 친구들이 무슨 전도 훈련을 받았겠습니까? 고구마 전도, 이슬비 전도, 여러분 그런 훈련을 받았겠습니까? 그런 훈련을 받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데 뭐가 있었느냐? 사랑이 있었던 거예요. 그 친구에 대한 사랑이 있었던 거예요. 그 친구를 고치고 싶은 그런 사랑이 충만해졌기 때문에 그날 예수님이 거하고 있었던 그 집에 지붕을 뚫고 그 친구를 내려놓을 수가 있었던 거예요. 사도 바울도 여러분 곳곳마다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그가 이야기했던 신앙의 고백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4절 읽어볼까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시는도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는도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믿지 않는 영혼들을 향한 사랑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사랑이 나를 강권하도다. 그래서 나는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 사명을 얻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강권하다라는 말의 의미는 믿지 않는 분에게 부담을 주려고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게 뭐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강권하여 잔치집에 데려오는 것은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적극적인 사랑의 표현입니다. 끝까지 끝까지 가서 설득하고 이야기하는 것이 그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사랑의 표현이다라는 거예요. 그 한 영혼을 향한 사랑, 구원을 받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그에게 임하기를 원하는 그 사랑이 너무나도 큰 거예요. 그래서 또 찾아가고 또 찾아가고 또 찾아가는 거예요.
왜? 우리 교회에 준비되어져 있으니까. 모든 것들이 다 준비되어져 있으니까 이곳에 오면 구원받을 수 있고, 이곳에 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이곳에 오면 위로와 소망과 용기와 하늘의 지혜와 하나님의 것들을 누릴 수 있으니까, 이런 영적인 준비가 다 되어져 있으니까 우리는 믿음으로, 담대함으로, 소망으로 믿지 않은 영혼들에게 오십시오, 오십시오, 다 준비되어져 있습니다라고 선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